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시스템면역의학연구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연구소는 연구동과 생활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연구 A동은 cytomics, genomics, proteomics, imaging팀으로 구성되어 각자 맡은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cytomics 팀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cytomics 팀이 연구를 수행하고 있는 세포 분석실입니다. 배양된 동물 세포로부터 다양한 기능을 측정하기 위해 많은 장비들이 있습니다. 보이시는 장비는 ELISpot 리더기입니다. ELISpot은 세포가 분비하는 사이토카인을 염색하여 얼마나 많이 분비되어 있는지를 측정하는 장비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장비는 BIAcore T200입니다. BIAcore T200에서는 SPR 현상을 이용해서 두 물질 간의 affinity를 측정하여 줍니다. 뒤편에 있는 장비는 BioPlex 장비입니다. 이 장비에서는 bead를 이용하여 혈청, 양수, 세포 배양액 등의 시료에서 측정하고자 하는 사이토카인이나 chemokine들을 한 번에 최대 40종까지 측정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세포 배양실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연구소의 세포를 배양하고 있는 세포 배양실입니다. 세포 배양에 필요한 기본적인 무균 작업대가 6개가 배치되어 있고 세포 배양기가 7대 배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genomics 팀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장비는 QIAsymphony 장비입니다. QIAsymphony 장비는 DNA와 RNA를 96개 샘플을 동시에 20분 만에 추출해낼 수 있는 최첨단 기기입니다. 그 다음 기기는 유전자 발현 global profiling을 할 수 있는 microarray입니다. 하나의 칩상에서 세포의 수많은 유전자의 유전 정보를 동시에 분석함으로써 대용량의 유전체 정보를 손쉽게 측정할 수 있는 기기입니다. 유전체의 기능 분석 및 변이 검출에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proteomics 팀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단백질 전처리 실험을 하는 실험실입니다. 브라보 기기는 생체 지표 물질을 찾는 연구를 진행할 때 오차를 방지할 수 있도록 96개 샘플을 동시에 전처리할 수 있는 자동화된 liquid handler 시스템입니다. 다음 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proteomics 팀에서 단백질 정량을 하는 실험실입니다. 6490 triple quadrupole은 극미량의 시료를 가지고 다수의 단백질들을 동시에 효과적으로 정량할 수 있는 사중극자 질량 분석기입니다. 다음은 proteomics 마지막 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proteomics 팀에서 단백체 profiling과 imaging을 하는 실험실입니다.
MALDI-TOF mass 장비는 생체 시료 절편에 레이저를 조사하여 이온화시켜 펩타이드와 단백질의 분자량을 측정하여 질량 정보의 imaging 분석 및 타겟 단백질의 정량, 정서, 위치 정보를 동시에 얻을 수 있는 장비입니다. Q Exactive 장비는 사중극자의 Orbitrap에 탑재된 질량 분석기로 손쉽고 정확하게 수천 개에서 10,000개 이상의 단일 단백체들을 프로파일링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다음은 imaging팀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처음 보이시는 장비는 공초점 레이저 현미경입니다. 이것은 형광 염색된 세포나 조직을 볼 수 있는 장비입니다. 옆의 장비는 살아있는 세포를 형광 염색해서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장비입니다. Imaging팀의 다음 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장비는 FACS 장비입니다. 보유하고 있는 유세포 장비는 총 4대로 FACS Canto2, FACS Verse, LSR Fortesa가 있습니다. FACS Aria 3는 다음 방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이곳이 FACS Aria 3가 있는 방입니다. FACS Aria 3는 특정 세포를 염색하여 분리할 수 있는 기기입니다. 특히 한우 정자의 암수를 감별함으로써 축산업 발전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B동에 위치한 animal팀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위치하고 있는 기기는 행동실험 분석 장비입니다. 행동실험 분석 장비는 질환 모델 마우스로 기억력을 테스트하는 행동실험 장비입니다. 다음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혈구 분석기와 생화학 분석기는 동물의 혈액을 이용하여 각 장기와 관련된 수치와 혈당 등을 평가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미세 조작 기기는 DNA 또는 ES셀의 유전자 조작을 통하여 형질 전환 및 질환 모델 마우스를 제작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여기는 실시간 영상 회의실인 VC 컨퍼런스입니다. 전 세계 어디서든지 얼굴을 마주보며 회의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와이드리버 볼룸 회의실입니다. 최대 100명까지 수용 가능하며 다양한 화상 장비 및 음향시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연구소 직원들의 소통과 화합의 장소인 휴게소 말리부입니다.